이렇게 보기엔 정상인데 안에 뭐 들어갔다 했나요? 수세미가 들어갔어요?
빨아당겨서 보는 겁니다.
야, 일단 그게 제일 간단한 방법이니까.
빨아당긴다 뭐요, 그 얼마나 세길래? 엄청 세나?
그렇다고 뭐 시도도 안 해보고 변기부터 뛸 생각하면 안 되죠.
아니, 변기 그 이어 갖고 이제 기장 내는 거.
넣다가 더 들어가면 어떡하려고. 바로 앞에 있으면 쉽게 당기면 되는데. 일단은 내려갔습니다. 지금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.
뺐어요?
아니야.
쑥 내려갔어요. 보니까
불안해갖고 그래도 또 볼일을 못 보겠어. 막힐까봐.
요만큼밖에 안 돼요.
응.
그러니까 얘가 그냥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오므러지면서 쑥 내려갔네.
확실히 좀 막힐까봐 막히면 뭐야.
얘가 만약에 덮고 있잖아요. 물 자체가 안 내려가요. 얘가 있는데 휴지까지 들어갔는데도 물이 내려갈 수가 없어요. 이 변기 구조적으로.
아유, 그런 거라도 그래도. <laughs>
역시.
괜찮은 것 같습니다.
이거 왜 이리 약해졌죠? 저 내려가는 거는 푹 소리가 막 푹 났는데.
정상인 것 같은데.
응?